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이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이르되 우리의 신이 우리 원수 삼손을 우리 손에 넘겨주었다 하고 다 모여 그들의 신 다곤에게 큰 제사를 드리고 즐거워하고 백성들도 삼손을 보았으므로 이르되 우리의 땅을 망쳐놓고 우리의 많은 사람을 죽인 원수를 우리의 신이 우리 손에 넘겨주었다 하고 자기들의 신을 찬양하며 그들의 마음이 즐거울 때에 이르되 삼손을 불러다가 우리를 위하여 재주를 부리게 하자 하고 옥에서 삼손을 불러내매 삼손이 그들을 위하여 재주를 부리니라. 그들이 삼손을 두 기둥 사이에 세웠더니 삼손이 자기 손을 붙든 소년에게 이르되 나에게 이 집을 버틴 기둥을 찾아 그것을 의지하게 하라 하니라. 그 집에는 남녀가 가득하니 블레셋 모든 방백들도 거기에 있고 지붕에 있는 남녀도 삼천 명가량이라. 다 삼손이 재주 부리는 것을 보더라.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하고 삼손이 집을 버틴 두 기둥 가운데 하나는 왼손으로 하나는 오른손으로 껴 의지하고 삼손이 이르되 블레셋 사람과 함께 죽기를 원하노라 하고 힘을 다하여 몸을 굽히매 그 집이 곧 무너져 그 안에 있는 모든 방백들과 온 백성에게 덮이니 삼손이 죽을 때에 죽인 자가 살았을 때에 죽인 자보다 더욱 많았더라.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다 내려가서 그의 시체를 가지고 올라가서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 그의 아버지 마노아의 장지에 장사하니라. 삼손이 이스라엘의 사사로 이십 년 동안 지냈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께 드리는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오늘도 성도님들의 삶 속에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삼손은 태어나기도 전부터 하나님께서 주신 목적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나실인으로 구분되어 살아가는 것이었고, 두 번째로는 이스라엘을 블레셋으로부터 구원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삼손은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자신의 사명을 잃어버린 채 하나님이 보시기에 옳은 것을 행하지도 않았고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신 길로 가지도 않았으며 자신의 소견대로 자신이 보고 싶은 것들을 보며 살아갔습니다. 결국 삼손은 오늘 본문에서와 같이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도 주님의 자녀로 불러주셨고 크든지 작든지 우리 각자에게 사명들을 맡겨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사명들을 잘 감당하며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에 참여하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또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 이루어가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하고 계십니다. 오늘 삼손의 삶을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님의 자녀로 부르신 뜻을 우리가 기억하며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을 보면 블레셋 사람들은 자신들을 괴롭혔던 삼손을 붙잡고 승리의 감격에 빠져 있습니다. 이 블레셋 사람들은 삼손이 붙잡힌 것이 자기들의 신이 이스라엘의 하나님보다 우월하기 때문이라고 여겨서 신전에 모여 큰 제사를 드리고 즐거워하며 삼손을 데려다가 재주까지 부리게 합니다. 오늘 본문 상반절의 모습에서 보면 삼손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이 철저하게 무시당하고 조롱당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삼손이 태어나기 전부터 그를 나실인으로 정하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할 자로 삼으셨는데 삼손은 자신이 어떻게 태어났으며 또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도 모르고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오히려 방해가 되는 삶을 살았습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하여 선택받은 하나님의 성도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주님의 이름을 이 땅 가운데 드러내기를 원하시며 세상 사람들 앞에서 소금과 빛으로 살아가며 우리의 착한 행실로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의 소견대로 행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여하신 소명을 망각한 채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삼손의 모습을 통해 우리의 모습 또한 뒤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바라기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소명을 날마다 기억하며 성도의 모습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걸어가는 전주안디옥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삼손은 육신의 두 눈을 잃자 비로소 자기 삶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보게 되었습니다. 어쩌면 소명을 다시 발견하게 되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눈이라는 것은 우리의 관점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관심을 두고 살아가는 것을 우리의 두 눈으로 보고 살아가는 것이지요. 돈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돈을 잘 벌 수 있을까 생각하며 주식시장이나 투자에 관한 뉴스를 많이 볼 것입니다. 혹 부동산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은 어디에 투자를 하면 좋을까 생각하며 거리를 걸어 다니면서 건물만 쳐다보고 다닐 것입니다. 또 자식의 교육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라면 학원이나 과외와 같은 교육 정보를 찾아다니면서 보고 다니겠지요. 삼손은 어떠했을까요? 그는 여자를 보았습니다. 십사 장 일 절에 보면 딤나에 내려가 블레셋 사람들의 딸 중에서 한 여자를 보았고 라고 나옵니다. 또한 십육 장 일 절에서는 가사에 가서 한 기생을 보고 그에게 들어갔다라고 나옵니다. 어쩌면 삼손은 나실인으로 살아가는 것이나 이스라엘 구원에 대하여 관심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저 자신의 욕망대로 살아가는 인생을 살아갔습니다. 그러나 삼손은 이 육신의 두 눈이 뽑히자 외부로 돌리던 시선이 자신에게로 돌려졌습니다. 그리고 그 시선이 열리자 자기를 향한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껏 자기의 삶에서 어떻게 역사하셨는지를, 어떻게 인도하셨는지를 깨닫게 된 것입니다. 우리도 오늘 말씀 앞에 서서 우리의 눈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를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지금 이 시간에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다른 곳에 우리의 시선이 향하고 있지는 않은지, 하나님만 생각하며 나아가는 이 시간에도 다른 생각들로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고 있지는 않은지 다시 한번 우리가 무엇을 보고 있는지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삼손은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함께 이십팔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하고. 여기서 삼손은 하나님께 두 가지 요청을 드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나를 생각하옵소서이고, 두 번째로는 나를 강하게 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하나님은 이 간구에 응답하셨고 결국 삼손을 통하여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셨습니다. 즉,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결국에 이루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혹 그 사람이 부족할지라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삼손을 통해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내가 아니더라도 하나님의 역사는 끊임없이 진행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더 잘해서, 더 많은 것을 가져서, 혹은 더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서 하나님의 일에 도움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떠하든 하나님은 우리를 사용하셔서 그분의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처지가 어떠하든, 우리가 능력이 있든지 없든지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분의 귀한 도구로 살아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전주안디옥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 하나님의 일을 하십니다. 우리에게 힘도 주시고 재물도 주시고 능력도 주시고 지혜도 주셔서 일을 하게 만드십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권한을 위임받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하여서 삼손처럼 다른 것을 바라보며 때론 실수하기도 합니다. 넘어집니다. 자꾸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가지 않고 우리의 소견대로 우리가 보기 좋은 곳으로 갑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그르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실수하고 혹은 고의적으로라도 하나님의 일을 방해한다고 해도 하나님은 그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데 아무 문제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삼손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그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 때에 삼손에게 힘을 주셔서 블레셋 사람들을 진멸하셨습니다. 이것을 통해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하나님께서는 스스로 증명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분에게 우리의 시선을 고정하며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에 참여하는 기쁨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전주안디옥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그 역사의 현장에서 함께 참여하는 기쁨을 맛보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부여받은 소명을 늘 기억하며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길로 가게 하옵소서. 부족하여 넘어질 때마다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새 힘을 주셔서 우리가 온전히 주님의 구원의 역사에 참여하는 기쁨을 맛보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다음 성, 세대를 위한 성전 건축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쫓아 나아가는 귀한 발걸음이 되게 하시고 오직 주님의 계획에 맞춰 나아가게 해달라고 한 마음 한 뜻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